오.
어때요? 갈까요?
응, 가자.
어. 어, 하늘 이쁘다. 새별오름 멋있다.
시작. 엄마.
아, 너무 좋아, 여기.
날씨가 진짜 좋지.
응?
날씨.
어, 날씨도 좋고 새소리 봐.
안 힘들어?
응, 안 들어. 꿈이라니까. 들었어. 어. 돈이 있어, 근데? 이제 얼마나 돈을 모아야지, 부지런히.
어, 별로 아- 안 비싸지 않을까?
비싸. 음주운전.
음주운전이 아니지.
음주 약 올, 약 올리는 거지, 옆에서 술 마시면서. 엄청. 응.
혼자 혼자 이거 얼마나 힘들었겠냐.
오, 이야. 대단한데?
여기 여기 그나마
나 떨어질라 그래.
왜?
시다. <laughs> 미치겠다. 동영상도 재밌다. 야, 이거 완전 짱이다.
다시
동영상 찍지 말고. 어머, 동영상도 재밌다, 근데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음.
찍어줘?
응?
응?
여기? 아니야, 벌써? 이가.
아, 관리 잘하고 있는 거야.
그니까 쉽지가 않아. 좀 자주 와야 돼. 뭘 쉬워. 관리인다.
바다를 보면서 마실 수 있네?
좀 이따 찍어. 이거는 나온 다음에 예, 여기 이렇게 나와야 돼.
어. 근데 이, 이, 네가 이거, 이게 산처럼 있을 때 놔둬야 되는데
우와.
아, 산을 맹그면 되지.
이상해졌잖아.
내가 어, 내가 나, 나도 가게 우리 가게에다 두면 맛있고 우리 엄마도 맛있고 그냥 줘.
자리물에.
그럼 이 세계.